자, 여러분들 지금 보고 있는 것이 그 행사 포스터인데요. 볼까요? 오늘이 7월 29일 일요일 7月29日日曜日 10時から午後3時まで 7월 29일 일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3시까지 여기서 이렇게 지금 자그마한 행사를 하고 있는데요. 그 어떤 행사인가 보니까 여기 보면 이렇게 있는 좀 한자가 많이 섞여서 좀 그렇습니다만은 출연 예정이 보니까 뭐 얼음강의 큰북, 그 다음에 이 지역의 그 전통 그 큰북 공연, 그 다음에 방금 여러분들이 들었던 이거 지금 카타카나 되어 있는데요, 그죠? 오카리나 켄지, 오카리나 켄지, 아마 그 연주하시면 켄지 분 같고, 그 다음에 우쿨렐레 연주, 그 다음에 뭐 食べ物 뭐가 있습니까? 고로케, 야사이, 야채, 빵, 데자토, 카키고리, 그 다음에 뭐 이런 잡화 종류, 이런 것들을 여기서 이렇게 벼룩시장처럼 연다는 그런 내용인데요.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은 공원입니다. 공원. 공원에 좀 이렇게 노점을 열어가지고 사람들에게 물건을 파는 그런 행사 같은데요. 지금 진열되어 있는 걸 보니까 주로 그 손으로 만든 그런 물건들이 여기 많이 진열되어 있는 거죠. 예. 자, 그 다음에 여기 건너편에 보니까 읽을 수 있겠습니까? 오코노미야키라고 되어 있네요. 자, 한번 가볼까요? 오코노미야키ですね. 예.
水焼きです。
우와, 맛있겠네요. 오코노미야키.
食べたことあります。
오? 아니, もちろん食べたことあります。 <laughs> でも、今日は暑いだからですね。
そうですね。
여기, 오늘 날씨가 무척 더운데, 아이고, 맛있게 이렇게 만들고
ビールが合うんですよ。
いろんな鳥おんすか、これ。
계시네요. 고야쿠엔.
これ取ってどうするんです
자, 여기 지금 자그마한 차가 보이는데, 그 차에 지금 뭐라고 적혀있죠, 그죠? 후와, 후와? 후와후와는 뭐야, 저기 이렇게 부드럽게 불러있는 그런 뜻이고, 카키코리, 카키는 갈다, 코리는 얼음이죠. 그러니까 빙수를 말하는 빙수요. 자, 그래서 빙수를 여기 판다고 되어 있는데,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후와, 후와, 카키코리. 그 밑에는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이라샤이마세. 이치고 딸기 200엔, 그 다음에 또 뭐라고 했죠? 레몬 200엔, 메론 뭔지 알겠죠? 그 다음에 또 뭐라서 후루하쿠이, 그 다음에 코라 뭐 이렇게 좀 되어 있는데 하나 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かき氷お願いします。
자, 이치고 카키고리 하나 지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일본 사람들은 이렇게 여름에 더울 때 이 카키고리 빙수를 즐겨 먹는데요.
はい、いちごで。あ、阪神タイガースのファンなんですか？
そうです。ご存知ですか？
はい、あ、今着ている服も阪神タイガース。
あ、そうです。これも、これも。
あ
<laughs>
すごいでしょ。
あ、ふるさとは大阪ですか？
あ、半分ね。
ああ、
生まれたのが。はい。よくご存知で。
자, 이제 벌써 얼음을 갈아가지고 지금 딸기즙을 지금 해가지고, 아, 요게 바로 이치고
はい、どうぞ。いちご。
카키고리 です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100円です。
자, 이치고 카키고리를 사봤습니다.
はい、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한번 드셔보시죠. 시원하게 지금 날이 엄청 더운데.
이게 짐이 많아서
네. 좋습니다. 자, 이가가 됐을까? 맛이 어떻습니까?
굉장히 답니다. すごく甘いです。
되게 달다 그러네. 자, 오늘도 지금 사실 날씨가 한 35도 이상 되는 아주 더운 날씨인데, 이렇게 일본 사람들은 보통 더울 때 이렇게 카키고리를 즐겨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あ、美味しいですね。
네, 오이시 데스네. 맛있다고 하시네요. 자, 여기는 일본 마츠야마 시내에 있는 자그마한 공원입니다.
도고공원.
예.
또 한 곡을 들려드릴 건데요. 요 노래 제목 혹시 기억나십니까? 하이케 주고노 키미니 테감입니다. 테감이 편지 15살의 당신에게 해가지고 안젤라 아케가 불렀던 노래인데요. 이것을 지금 일본 마츠야마 시내 어느 공원에서 오카네를 이렇게 들려주시겠다고 하거든요. 자, 들어갔습니다. 皆さんよく来てください。はい、お願いいたします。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잘 들으셨죠? 여기 지금 일본 마츠야마 어느 공원인데요. 마침 우리가 1학기 동안 배웠던 안젤라 아키의 테가미 노래를 함께 들어봤습니다. 여기는 일본 마츠야마입니다.